안녕하세요. 옥천 극락암 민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오늘 주제가 이제 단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단명, 명이 짧은 사람.
명이 짧은 사람.
예.
단명 사주가 정말 존재하나요, 선생님?
당연히 존재하죠. 예.
음,
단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 명을 길게 갖고 태어난 사람, 짧게 갖고 태어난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음,
업을 짓지 말고 살아라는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우대 조상님들이 업을 지면은 후손들에게 업을 받는다라는 그런 말도 들어보셨죠?
네.
이제 그런 경우에는 단명을 합니다.
음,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던가, 갑자기 우울증이 와서 자살을 한다던가, 내 몸에 병이 와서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회복을 못하고 돌아가신다던가, 이런 분들이 단명이죠.
음, 음, 음,
예. 그런 분들은 본인들은 모르죠. 본인들은 모르는데 저희 같은 그 무속인들, 저희 같은 분들을 찾아와 가지고 한 번쯤 상담을 해보시면 너는 단명이다 아니다 라는 거를 맞춰 드리죠.
음,
그러면 그 명을 잇기 위해서 칠성다리도 걸어놓고 수양자를 삼을 수도 있고, 이제 등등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누구나 막론을 하고 한 번쯤은 저희 같은 무속인들을 찾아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상당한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음. 근데 그 단명은 이제 유전이라고 해야 되나?
예. 타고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물림 되나요?
대물림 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선대 조상님들이 업을 졌어.
네, 네. 음,
업을 짓고 자손이 태어났는데 그 자손이 그 업을 빌고 가라는 건 이제 저희들 같은 분들을 찾아와 가지고 구슬에서 빌던가, 어쨌든 산신에 가서 빌던가, 용왕에 가서 빌던가, 선왕에 가서 빌던가 빌어내야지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저잘났다고 뻐기고서 잘 살아보자고 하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해를 입습니다.
음,
그런 분들은 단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건 좀 번외 질문인데, 단명사주인 사람들은 몇 살까지 살 수 있는지 선생님 알 수 있나요?
예. 이제 그거는 당사주를 보면은
음,
띠, 달, 월, 시를 보면은 그 사람이 몇 살까지 산다라는 거는 이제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말씀은 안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